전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, 국내 갈등 및 사회 불안이 문제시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에서 미래에 대한 확신이 그 어느 때보다 낮은 가운데 에델만트러스트 바로미터의 이천이십삼 년 발표에 따르면 이십팔 개국 중 이십사 개국에서 향후 오 년간 자신과 가족이 더 행복하게 살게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대답이 그 어느 때보다도 낮다는 결과가 나왔다. 이러한 비관적인 견해가 팽배한 상황 속에서 당신도 확신을 가지고 미래를 맞이할 수 있다 라는 주제의 특별 성경 강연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에서 이일 주에 제공된다. 삼십 분간 진행되는 이 강연은 부산, 울산, 경남에 위치한 여호와의 증인의 왕국회관에서 제공될 것이며 화상회의 방식으로도 제공됩니다. 정확한 주소와 시간은 공식 웹사이트 제이더블유 닷 오알지의 집회 탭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. 여호와의 증인 함지훈 지역 대변인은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이 감당하기 어려워 보일 수 있다며 성경은 현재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미래에 관한 강력한 희망을 제시해준다고 말했다. 함 대변인은 이어 전 세계적으로 제공될 이 강연은 참석자 모두에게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실제적인 이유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다. 전 세계 십일만 팔천 개 회중에 속한 여호와의 증인은 두 가지 무료 행사 중 하나인 특별 강연을 사월 첫째 주에 제공합니다. 또한 매년 전 세계적으로 약 이천만 명이 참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는 행사에 대중을 초대합니다. 해당 기념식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 화요일 저녁에 열릴 것입니다. 두 행사 모두 입장료가 없으며 어떠한 등록도 요구되지 않습니다. 이 행사가 열릴 장소와 시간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여호와의 증인의 공식 웹사이트인 제이더블유 닷 오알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.